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9월 23일 피에트렐치나의 성 비오 사제 기념일. 루카복음 8장 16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아무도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침상 밑에 놓지 않는다. 등경 위에 놓아 들어오는 이들이 빛을 보게 한다. 숨겨진 것은 드러나고 감추어진 것은 알려져 훤히 나타나기 마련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어떻게 들어야 하는지 잘 헤아려라. 정녕 가진 자는 더 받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줄로 여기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오늘 복음에서 우리는 가진 것이 없는 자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농사를 지어 자신의 창고를 가득 채웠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 사람은 자신의 창고가 가득 찼기에 든든하고 남부러울 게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듬해 농사를 염두에 두지 않고 겨울을 맞이하였습니다. 막상 겨울을 나고 보니 창고의 수확물로는 한 해 겨울을 나기에도 턱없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자신이 충분히 소유하고 있다는 환상으로부터 깨어났을 때는 다음 농사를 시작할 기회마저 사라져버린 상태였습니다. 이 일화를 우리의 신앙생활에 적용해 봅니다. 우리는 미사에 빠지지 않거나 고해성사를 볼 만큼의 죄를 짓지 않은 경우에 자신이 이미 충분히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다고 확신하곤 합니다. 하지만 농부가 겨울을 나듯이 고통과 시련의 시기를 거치게 되면 자신의 신앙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때로는 하느님에 대한 믿음 자체를 잃어버리기까지 합니다. 신앙생활을 잘 한다는 것은 내면의 영적 창고를 제대로 채우는 것입니다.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간직하고 인내로서 열매를 맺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과정 안에서 하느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분과의 친교로 우리의 영적 창고를 풍성히 채워가면 좋겠습니다.
하느님과 충분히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성 바오로 수도회 한창현 모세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